두 개, 두 개, 두 개 할까? 이거, 이거 먹어보고 이렇게 먹어보고 할까요?
음, 음.
이거 근데 안 따봤어요. 맥캘란 레어캐스크 이천십육 년 보틀이고 사십삼 도.
음. 역시 사십삼 도.
네. 제가 맥켈란한테 최근에 좀 많이 실망을 많이 하고 구매 안 한 지 꽤 됐다가 이거 이제 구하게 됐는데 어떨지 또
추천.
과연 코르크 사고 안 날 것인가. 아 근데 이거 막을 게 있나? 막을 코르크가 없잖아요.
몰라, 볼게.
아,
내가 뜯을 거야.
아, 조졌네 이거.
이런, 이런 통에는 코르크를 약간 이렇게.
코르크가 항상 있다. 항상 있다. 어, 맞는 게 있나 근데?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를 열어보고.
어, 열어봐봐. 아, 맞, 맞춰보자.
괜찮죠? 괜찮은 생각이죠. 아 얘도 무서워 근데.
어.
씨. 이렇게 열었어야 되나? 조심스럽게?
그러게.
아 얘는 얇네. 어 되겠다.
텔리스커도 되고
왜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어 얘도 얘가 더 얇아.
버팔로.
버팔로가 더.
근데 좀 약간 야, 좀.
어 버팔로가 더.
<laughs> 야, 근데 약간 성 나간다, 야.
<laughs>
자, 자.
아 이게 나, 이게 나은데? 이게 나아요.
제임슨.
아 이게 나아요 이게.
아, 그래. 그 얘가 내, 아, 잠깐만.
네, 이게 인조라서.
좀 잘 맞다. 유시밀. 아, 근데 얘, 얘 진짜 얘 것 같다.
어?
그렇지. 뭔가 비슷하잖아.
어?
아니야, 고무 써라.
형 무서워요. 이거 안 빠지는데?
괜찮아. 잘 빼봐.
어 됐다.
어.
이게 나을 것 같아 그냥.
그래.
성나가지만.
어.
어 얘, 얘는
<laughs> 그래서 그때 자, 이, 이거를 또 설명하자면,
얘는 이게 아니지. 이거, 이거 반납.
응. 자,
이것도 반납.
자, 얘는 뭐냐면, 이렇게 설명하자면, 그 후쿠오카 도큐핸즈를, 하카타역 도큐핸즈를 가면은 사 층에 팝니다.
응.
천구백팔십 엔.
아씨 개아깝네.
자, 찌르는 용도로가 맞겠죠? 네. 자, 봐봐. 그렇지?
어, 천구백팔십 엔 찌르는 용도.
자, 이거를
수술을 합시다. 아, 올드 보틀들은 항상 이게 문제야.
그렇게 올드도 아닌데.
그니까.
<laughs> 아, 아유, 괜찮아죠.
간지납니다.
자, 세 개.
세 개. 인당 세 개.
일단 세 개.
아씨.
아, 야, 근데 너무 진흙 같은데?
그래요?
잠깐만. 잠깐만. 많이 할, 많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네 개 정도?
네 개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오!
근데 이거 너무 푹신해, 얘가.
그래요? 근데 왜 부러졌지? 오! 아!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통째로.
그냥 먹으면 돼. 그냥 먹으면 되죠.
야, 진짜 사고다.
괜찮아요.
진짜 사고다, 이거 봐.
어, 아, 이거 바늘이 들어갔구나.
바늘 들어갔어. 아, 진짜 사고다.
근데 이거 지금 걸음막 없잖아요, 집에.
그럼 뭐 없지.
아니, 먹어도 되지 뭐. 드시죠.
아, 근데 진짜 사고다. 와.
괜찮아, 괜찮아.
고름만 없어. 그냥 먹어. 근데 그냥, 아, 그만, 그만, 그만.
응, 괜찮아.
자, 여기다 먹어, 너도. 아, 저거 어떡하냐, 저거. 와, 진짜 사고다.
괜찮아.
와, 둥둥 떠다니는 거 봐.
멋있다, 되게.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 멋있는데? 약간 뭐 뱀술 마냥.
진짜 레알, 레알 사고다.
형, 얼, 형 얼굴이 너무 빨개지셨는데요?
아, 미안하다.
근데 이거 형 하나 제가 가져가게 꼴이 됐네.
아, 아니야. 내 생각에 다음엔 쟤 쓰면 안 될 것 같아.
이거요?
어. 아, 왜냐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두 개만 해도 될 거를, 아, 참.
아, 아, 그건 안 되지.
미안합니다. 예.
근데 이거 상관없겠죠? 안에 넣어도 부식되는 거 아니잖아.
아, 부식은 절대 안 되지. 쇠가 깨끗하냐가 문제지. 뭐 좋지 뭐.
아, 뭐 상관없지 뭐.
사실 사십 도 스트레스 받네. 자, 여러분, 알알 잔입니다. 공아 조금씩만 더.
네. 오케이, good. Good, good. 이거 재밌네. 팽팽, 팽팽 형님의 파워풀한 <laughs>
진짜. 아, 진짜 거지 같다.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드셔보시죠, 이거.
거지 같습니다. 자, 짠.
일단 이천십육.
얘가, 얘가 십육? 와, 십육에다가 내가 저거 뭘 빠친 거야 도대체.
네. 와, 향 미쳤는데?
와, 엄청 좋다.
네.
야, 쟤는 대가리도 바뀌고 얘도 지금 속 나가고 세상에 짠. 와,
억까한다, 억까.
진짜 개억까다 진짜. 와, 하나만 눌러서 약간.
비교해서 맡아보면은 아, 훨씬 다르죠.
아우,
아예 다르죠.
아예 다른데?
네. 그러니까 제가 이천십육 산다고 했더니 사람들이 말리더만.
어? 향만 좋을 수도 있어.
그러네. 그냥 뭔가 임팩트는 없어요. 근데 약간 되게 농밀하게 살짝 있는데 가볍다, 생각보다. 그죠?
음.
맛은 있어. 음.
음. 되게 뭔가 가볍다.
얘도 약간 되게 부드럽다.
근데 향은 진짜 그 올드 꼬냑 그런 느낌도 나오면서 되게 꼬냑스러운데, 그죠?
음. 아, 근데 이게 향은 진짜 좋다. 근데 맛이 비었다고 생각하는 건 도수발이야.
음, 음.
무조건.
근데 맛있다. 근데 맛있죠?
음. 맛있을 확률이 사십삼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맛있을 확률을 얘기해. 음. 그쵸? 아, 쏙 들어갈 줄 몰랐네. 아,
저는 형이 말하기 전까지 무슨 상황인지 그게 안 됐어요. 판단이. 왜, 뭐지?
나는 하나를, 하나만 꼽아서 올려볼 거야.
이거만 들어갔나? 이랬는데, 근데 두 개 안 들어간 게 다행이죠.
<laughs> 공장킹. 공장킹. 아, 근데 어떻게 빼냐, 지금?
아, 다 먹어야지 저렇게. 뭘 빼요?
도깨비 에디션?
어, 그냥 먹어야지.
좋아, 좋아.
얘는 좀 스파이시한 향이 많이 남아있다.
음.
이천이십사는.
이 코르크가 안에 들어있으면 안 좋지 않을까?
전문가들 의견을 들어볼까요?
음. 도깨비 에디션 어떡하냐고 물어봐.
음. 어차피 이거, 이건 있으니까 뭐.
간지난다. 근데 버팔로 맥클란스.
음.
근데 향 진짜 좋다. 왜 사람들이 맥켈란 좋아하는지 알겠다.
이거 먹어. 형 이거 제가 줬었나? 안 줬죠, vial. 이거 먹어.
바이알 안, 난 원래 바이알 잘 안 받아.
아, 맞아. 나 이거 두 병한테만 줬다. 두 병이 그때 뭐 보내주고, 조지 티스텝 보내주고.
바이알 받으면, 아, 진짜 좋지. 맛 좋다, 얘도.
저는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레어캐스크 블랙?
네, 피트.
피트는, 피트는, 피트는 정답이지.
맥켈란 얘는 피트.
우리 와이프 근데 언제 와?
전해보세요. 오크도 나무 아닌가? 어, 피자인가?
음. 오케이, 조금 진짜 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아니야, 이거, 이거는, 아, 이거 남겨놓고 천천히 드세요.
아, 오 밀리리터, 아, 오 밀리리터 줘. 아, 그, 아, 아, 주지 마.
됐어요. 요, 요, 요 정도 됐어요.
아니, 많이 못 먹는다니까?
요 정도 됐어요.
더 많아.
됐어요.
오 밀리리터만 줘. 나는 무조건 오 밀리리터면 돼. 내 모든 술 오 밀리리터.
어때요?
가장 뭔데?
아니, 향만. 향만. 향 미쳤쥬.
이거 재활용해도 되잖아요.
상관없지.
귀찮아.
근데 하나 줄게.
아, 근데 가져왔어요. 근데 귀찮아서. 피트도 여기, 여기 드릴까요?
여기 조금만.
아, 거기.
이제 많이 주면 내가 따를게. 조금만 줘라.
알겠습니다. 조금만 못 주겠어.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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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그만큼이면 돼.
아, 이 정도?
아, 그만큼이면 돼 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얘는 피자 냄새 나.
에이. 아, 스모키 하니까.
피자가 피자가 앞에 있어서 그런가?
얘가 맛있더라고요. 저 피트 안 좋아했는데.
피, 얘는 피트 없고?
네, 그건 없죠. 걔는 그냥 맥캘란이에요. 그 자체. 와. 잘 먹겠습니다. 사진 찍어야 돼요?
아니.
형수님? 음.
안 찍어. 나 원래 사진 잘 안 찍어.
음.
음.
맛이 좀 바뀐, 바뀌었다.
얘가 레어 캐스크. 색깔이 확 틀리네.
음. 뭐지? 아, 맞는데. 뭐 드셨어요?
예. 맛있는데?
그냥 피트 향도 좀 거의 없고 맥켈란스러운 것도 없고 그냥 되게 그래요?
아니, 맥켈란스러워 그냥.
되게 무난하지 않아요?
무난한 가격이 아니잖아.
그쵸. 되게 맥스러운데 피트 향이 살짝 가미돼서 되게 쉐리 쉐리 싫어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맛있을 만한 음, 보틀입니다.
맛있어. 뒤에 알싸함이 딱 올라오네.
이거?
음. 그러면서
그래서 맥캘란 부대 철수하고 다음 list up으로.
이거는 설치하시고.
와, 도깨비 에디션. 음. 귀여워. 근데 이제 상관없,